소희.
김연아, 손흥민, 연산군, 홍석조.
<laughs>
이거 왜 먹는 거예요? 진짜로 먹어요? 이거 왜 먹어요? 아카시아 꿀이에요? 어이, 꿀이요.
아, 또 마마님들께 명인님의 한과를 맛보여 드려야 되니까 만점 가겠습니다. <laughs> 네, 도전.
도전해야죠.
인물 퀴즈. 제가 보여드릴 인물을 삼 초 안에 한과에 조금 관련이 있는 인물들 위.
이건 또 처음 보는 퀴즈네. 어,
나 잘 못하는데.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소희. 아니, 아니에요.
김연아!
<laughs> 소희. 네.
맞습니다.
네. 아, 그게 아니라 제가 요즘에 어, 어, 아.
호의하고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럼.
저 바로 버리시는 건가요? 명희님?
아니지.
<laughs>
그리고 자, 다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홍성, 손흥민.
아니, 아니. 아, 나 저분. 아, 저분 나 뮤지컬도 보러 갔었는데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손흥민 아니야?
아, 아니, 배우예요.
아, 난
님은.
<laughs> 배우 온주완님.
아, 맞아. 제가, 아, 이 순간 퀴즈라 그러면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순신!
<laughs> 세종대왕.
고려의 왕입니다. 고...
너무 어렵다. 고려 왕은 공민왕. 그렇게 모르는데.
연산군!
공민왕 정답.
아, 그래요? 오, 고려왕은 공민왕밖에.
국민왕이야. 내가 알고 있었지. 연산군이라고.
이거 정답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너무 어렵다. 어떻게 알아?
야구선수 꺼내봐.
스포츠 선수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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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쇼트트랙, 쇼트트랙.
쇼트트랙.
아, 굉장히 이름이 특이한 분이신데.
김규흔.
아니에요.
이게 삼 초가 의미가 없어요. 곽.
잠깐만. 아니, 곽윤기.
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알던 것도 이렇게 퀴즈라 그러면은 갑자기 숨이 탁 막혀.
하나, 둘, 셋. 명희님이 오늘 언급했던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비티에스!
비티에스 누굴까요?
이름 몰라요? <laughs> 비티에스를 만나야 되는데. 비티에스 춤추다가 약간 보게 되거든.
하나, 둘, 셋.
아, 저거 홈쇼핑 많이 나오는 사람인데.
홍.
홍석조.
<laughs> 홍석까지는 마, 마, 맞으셨거든요.
홍영만.
홍석.
태.
<laughs> 야, 정말 한가 외길 인생 홍석천.
난 몰라.
와, 저분은 자기 모른다 그러면 아마 엄청 상처받으실 거예요.
또 쓸데없는 걸 또 하고 계세요.
홍석조 씨. 네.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아까 그거랑. 하나, 둘, 셋.
전국 노래자랑 통해. <laughs>
오,
오, 마지막 문제 하나 남았는데 이것도 명희님만 맞추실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패티김.
나도 모르겠다. 저 누, 저 누구야?
아, 패티김 아니야?
패팅이 아니에요.
아, 계셔가지고.
이영애.
와, 이영애 감사합니다.
아, 대장금 할 때 이영애 봤어. 또 저 얼굴이야.
와, 명희님 최고!
최고.
왁스예요, 저, 저.
박세요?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완전히.
<laughs> 네.
아, 왁스.
명희님이랑 평을 한번.
아, 아세요? 꿀젤리라고.
몰라요.
아니, 나 이.
나도 처음 보는데. 근데 이건 왜 하는 거예요?
그 엠지 세대들은 이런 걸 디저트로 먹고 있거든요.
아, 엠지세대들이 좋아해요, 이거를?
아, 그래.
다, 엠, 다.
이거 지, 지구본은 이것도 먹는, 칼로 잘라야 되는 거야?
아니, 엠지세대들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이빨로?
머리부터 먹는 거야? 아이씨, 이게 뭐야, 혹시?
아, 이게 비틀어서? 이게 비트니까 돼요. 명희님이 망쳐놓으셨는데. <laughs>
꿀이네요, 꿀. 이 애들이 먹어요? 이거 왜 먹는 거예요? 아니, 애들이 왜 먹냐고.
꿀처럼 나오는 젤리거든요.
이 젤리예요? 이거 왜 먹어, 이거? 이거 맞아요, 진짜로 먹어요?
생긴 것도 예쁘고 짜먹는 요게 재밌고 달달하고 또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 이게 백 퍼센트 꿀인가요?
아카시아 꿀이에요? 사양 꿀이야?
하얗고 얼려서 그거를 짜면 젤.
요걸 살짝 얼려서. 그러면 요 찐득함과 달달함이, 예.
자꾸 먹고 싶네. 약간 먹고 요거 먹고, 유과 먹고 요거 먹고. 여기 회사에다 얘기해가지고 명장 캐리. 이거, 이거는 뭐예요?
얘는 뭐예요?
이것도 먹어요?
이거, 이거 보셨어요? 이거 이렇게 뜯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짜!
이거 뜯어줘요?
아, 이거
어이, 질겨.
왜 이렇게 질겨 진짜? 아니, 안 잘라지는데? 이게 뭐야?
에이, 복판까지 먹어야지.
이거
이거 사람들이 뭐예요? 아, 이거 왜 먹는 거야, 진짜. 간식이야, 뭐야. 아유, 무지질기다. 요 속에다가 고기 약간 넣으면 되겠다. 요거 이따가 두고 갔어요. 그거 내가 연구하게.
자, 오늘은 한과 ASMR 유과가 박살나는 소리였어요. 유과를 씹었을 때 나는 소리는 예쁘게 안 잘라지지? 유과, 그 다음에 약과. 얘 소리가 안 나요. 그러면 영양바. 얘도 소리가 약간 눈 밟는 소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소리를 찾아서 유과 비비는 소리. 발자국 소리가 점점 다가오는, 봐봐요. 아, 이거 안 돼.
비타지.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왁장금과 함께 술 한잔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다. 제가 술을 잘하지는 못하는데 되게 많이 up이 돼요. 텐션이 떨어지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호이익님이 왁스누님 음식 앞 무장해제. 제가 만든 음식을 보면 뭐 무장해제가 될 정도로 먹음직스러워 보이신다 이거죠? 아, 제가 잘못 이해했나요? 아, 그 뜻이야? 왁스누님 음식 앞 무장해제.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네 거의. 흐잉님 진실을 꼭 한 번만 더 댓글로 달아주세요. 강혜선님이 또 몸으로 말해요. 왁스 언니 댄스 가수였는데 왜 그러셔요? 몸짓이 너무 착하고 반듯했어요. 아, 좀 어설펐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제가 생각해도 좀 많이. 엔에이치케이케이케이님 무명가수 왁장금 장독대 일열 콘서트 팬이 너무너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이설이님, 적성에 딱 맞는 일을 찾았네요. 이 컨텐츠 롱런 예상해봅니다. 오, 마음에 드는 댓글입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김승현님, 누나 너무 귀엽다고요. 유유. 아, 그래요? <laughs> 최선우님, 완전 재밌게 보고 있어요. 왁장금 캐릭터에 살짝 묻은 왁스 콜라보 쭉 가주세요. 오, 이분 되게 나이는요 오백 살입니다.
몇 살인가요?
이 모습 그대로 오백 년을 지금 살고 있어요. 조선시대의 음식부터 지금의 음식까지 다 맛을 본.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다 좋아하죠. 애장하는 곡은, 애장은 좀 안 어울린다. 왁장금이 지 노래도 아닌데 뭘 애장을 해. 화장을 고치고 요즘은 사랑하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명인분들께 칭찬받을 때 어, 나는 그냥 쓱 적기만 했는데 이게 어려운 거라고요? 뭐 이럴 때 약간 어깨가 으쓱하면서,
케미가 잘 맞았던 명인,
아, 이거는 비밀이에요. <laughs>
가장 힘들었던 촬영,
촬영하면서 힘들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 왕복 시간이 좀 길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딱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이 명인의 이걸 먹고 싶다.
아, 왜 하나를, 왜 하나를, 단 걸 너무 많이 먹었잖아요. 매콤하고 그런 게 지금 양념게장에 흰밥.
시즌 투에서 해보고 싶은 도전 과제 같은 게
내가 진심일 수 있는 건강이나 운동이나.
왁장금에서 로그아웃하고 가장 먼저
어, 이 왁장금 이게 영원한 로그아웃은 아니잖아. 아, 왁장금 또 만나고 싶은데. 왁장금 가지마. 저녁에 오랜만에 또 친구네 집에서 저녁 약속이 있어서
마마님들에게 한마디.
배터리가 나갔어요, 나는. 네, 오늘부로 왁장금의 시즌 원 촬영이 끝났고요. 저한테는 도움이 되고 굉장히 재밌는 작업이었어요. 왁장금을 너무 사랑, 약간 스럽다, 많이 좋아해 주셔서 더 뜻깊고 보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도 쭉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마님들 건강하시고요. 우리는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닙니다. 왁장금 화이팅! 마마님 화이팅! 안녕!